안녕하세요 오레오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ONIX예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뭐냐면 좀비 고등학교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유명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아니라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 게임하는 걸 봤는데 생각보다 재밌어 보이고 또 여러분들 중에서도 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켜봤어요. 자, 동의하고, 자, 요거 로그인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하고 왔고 이제 ONIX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ONIX 존재하는데 영어도 되나? 요거, 어? 존재한다고? 그러면 ONIX, 좀비 ONIX. <laughs> 오케이, 신규 입학하도록 합시다. 일단 출석 체크 해가지고 새싹이 돋아라는 걸 얻었는데, 어, 요거 요런 거. 자, 좀비고에 온 걸 환영해요. 이곳은 좀비고등학교의 로비예요. 좀비고의 다양한 모드를 선택해서 플레이하거나 상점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하고, 왼쪽 화살표를 누르면 자신의 정보를 더 얻을 수 있고, 게임 모드가 궁금하다면 게임 설명 버튼. 일단 이게 제 캐릭터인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무슨 게임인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뭐야, 여기서 뭘 하는 거죠? 일단 이거 우편 막 왔거든요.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쿠키앤크림 다이아 타일, 그리고 새싹이 돋아 삼십 일 받았습니다. 동영상 광고 시청하고 보상 받아가세요. 안 받아. 자, 일단은 뭐가 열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싱글 스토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키 세팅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됐다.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완전 처음 스토리인데 게임 그래픽만 보면 알피지 게임은 아닌 줄 알았거든요. 근데 요렇게 됐어요. 스킵 바로 눌러주고. 이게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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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꼬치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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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주고, 햄버거 이거 꼬치 이거 주고, 햄버거 고기 없는데? 어떻게 줄 어떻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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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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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이것도 안돼! 승리 못하겠는데? 이거 주고 주고 빠르게 이거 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햄버거 꼬치 요거 요거 이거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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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아, 없잖아. 이거 빨리 주세요. 주고 햄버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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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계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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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없는데? 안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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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이거 달라니까요. 아, 졌는데? 어떡하란 거지 그럼? <laughs> 자, <laughs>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오케이, 이제 뭔지 알았어요. 자, 끝났다. 내가 이겼어. 근데 나 왜 여자 캐릭터지? 본관으로 이동하자. 교실동이 아니라 본관. 본관이 어딘데? 아니, 알려주던가요? 여기다. 스킵 바로 눌러보고 보면서 올라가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거 상자가 있으니까 상자 같은 건 좀 먹어주면서 갈게요. 이게 뭐 어딘가에는 쓰긴 하겠죠? 뭐 고양이를? 그러니까 아까 뭐 고양이 얘기했었는데 고양이를 뭐 나쁜 아이들이 뭘 했나봐요. 여기 뭐 빈교실 같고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살펴봤긴 하지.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길이 없는 건가? 저기로 어떻게 들어가냐? 뭐지? 저기로 어떻게 들어가죠? 와, 나 이거 너무 못하는데? 그냥 나가볼게요. 뭐가 또 왔긴. 아, 이거 아니네. 상점 한번 봐볼까? 스킨. 아, 모범학생 얘구나. 이게 뭐, 아, 얘 사용할 수 있다 해요 지금. 이거 근데 이거밖에 없나? 게임 설명, 스토리 모드, 싱글, 방과후 파티, 구출, 이거 감염, 경찰과 도둑. 감염 한번 해보자.
아, 이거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아포칼립스 해볼까? 아, 이거 너무, 아, 저 사람이 저를 보고 나갔어요. 세 명. 좋아요. 좋아요. 첫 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트홀? 무슨 게임일지. 자, 오후 한 시 삼십 분 스테이지 원. 좀비? 저게 좀비야? 자, 뭐 이거 스킵해도 되겠죠? 김원봉. 근데 스킵할래. 음, 헌터? 헌터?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아, 다. 오케이. 자, 스킵. 아, 우와. 자, 가봅시다. 쭉쭉 가요. 이게 내 거다. 좋아요. 이것도 내 거다. 어, 아, 저기 있다. 어!
도르마무.
자, 아까처럼 쭉 가봅시다. 이거. 좋아요. 아, 스포트라이트는 저런 거네. 뭐야? 공격. 와, 삼백씩 따는 거 뭐냐? 아, 잠깐만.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사람 엄청 빨리 가잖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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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꽤 재밌네. 자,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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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던지고, 좋아요. 아! 왜 안 맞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게 컨트롤이지. 이렇게 또 맞춰주고. 못 맞췄네. 엥? 왜 부상이야? 자, 왜 부상이었지? 자, 이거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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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하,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일단 사람들 좀 따라갈게요. 여기로 가는 건가? 아, 저기네. 자, 가겠습니다. 일단 나도 쭉 가고, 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잡았고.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아, 이거 때리고 때리고 이거 때리고, 좋아요. 때리고 이거 좀비 또 살아나겠죠? 자, 한번 때리고 두 번 때리고, 좋아요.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와! 한 번에 좋아요. 이렇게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좋아요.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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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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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아, 좋아요. 일단 스킵하고. 와, 보스인가봐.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고. 아, 뭐야. 자, 얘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자, 치고 때리고 때리고. 자, 오케이, 잡았어요. 언데드 마스크 요 녀석. 저거 얘 때려주고, 좋아요. 아, 아깝다. 자, 오케이, 다 잡았고 이제 얘만 잡으면 되겠죠? 자, 아, 이거 한 대만 한 대만. 아, 좋아, 잡았다. 아, 스킵 눌러주면, 아, 요거? 오케이. 와, 재밌네. 처음으로 깼어요, 처음으로. 스테이지. 아, 이 정도면 할만해. 킹만해, 킹만해. 자, 스킵 눌러주도록 합시다. 역할군? 어디서 선택하죠? 이거? 좋아. 아, 좋아요. 복사합시다. 눌러주고 이거 가보도록 할게요. 쭉쭉 가봅시다. 이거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좋아요. 아, 이거 복서 너무 안 좋은데? 복서 너무 안 좋은데? 아, 다 죽었다. 다른 거 했어야 됐는데. 아, 진짜 복서가 너무 안 좋았어. 아, 아쉽다. 아, 레벨업 했습니다. 아, 이거 이런 게임이야? 어, 재밌다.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자, 일단 가스 하나가 생겼어요. 그리고 이게 백이십사 개나 생겼는데 상점에서 이런 거 살 수 있나? 꾸미기, 동아리 상점인데, 음, 어, <laughs> 아, 이게 뭐 이런 게임? 일단 그리고 아까 그 개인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쉽네요. 뭐 이런 게 없고 다 아포칼립스만 있어. 랭킹 한번 봐볼까? 어, 생각보다 많네. 제가 아포칼립스 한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갑시다. 또 빠르게 한번 갑시다. 먹어주고. 엥? 스포트라이트가 있네? 자, 앞으로 쭉 갔다가 이렇게, 오케이, 잡았어요. 일단 여기에 이거 있는 거 먹고. 와, 스포트라이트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잡았습니다. 이렇게. 으악! 아, 치킨 내가 먹을 거야. 좋아. 렉 걸리니까 양해 부탁드린다고요? 아우, 어, 안돼 안돼. 요거 요거 도망가고, 요거 이렇게 뭐 이렇게 치료 잡아. 어떻게 치료해줘요? 어떻게 치료하죠 이거? 이거 뭐 이거 어떻게 치료하죠? 치료 물어봐야겠다.
이거 치료 어떻게 해요? 아, 빨리 빨리 해야 되는데 왜 안 살아나시지? 아, 이거 뭐 어떡하냐 이거? 야, 죽어야겠다. 아, 이게 부활 상태가 따로 있네. 근데 차라리 이거 세 명이서 하는 것보다는 네 명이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죽었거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명이서는 좀 괜찮을 거예요. 그거 쭉쭉 가서 번쩍! 아, 쭉 누르는 거구나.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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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좋아요. 이거 번, 번쩍, 번쩍. 좋습니다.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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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좋아요. 와, 이거 어떡해! 아, 와, 진짜 이게 왜 맞냐? 와, 이거 어렵다. 게임 자체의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와, 근데 이거 왜? <laughs> 아, 내 실력 여기서 다 보여주네. 아, 레벨 삼이 됐어요. 레벨 삼. 근데 업적에 뭐 요런 식으로 엠블럼 있고 요런 거 무료가스도 있네. 여기도 무료가스 일 번 뭐지? 아, King of Avalon Family Farm 이런 거 하면 오백 개 뭐 그런 거 있네. 그러면 여기서 스킨을 살 수가 있는데 이거 하면 뭐가 좋죠? 스킨은? 스킨은 뭐가 좋아요? 아, 이거 한번 뽑아보고 싶다. 이게 바로 가차다. 아, 이런 뽑아도 재밌을 것 같은데. 무료, 무료레알 한번 해볼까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액세서리 좀 꾸며보고 싶기도 하고. 이런 건 무기 사는 거네. 아, 명찰 캡슐, 물감. 재밌네 생각보다 이거. 근데 이거 뭐 내 정보 어떻게, 어 뭐야. 아, 구매 말고! 안돼 안돼. 이엑스피 부스트 받고 택배 어썸팩. 이거 근데 어 방과후 모드, 파티 모드, 경찰과 도둑, 진격의 점령전. 레벨 올랐으니까 된, 아, 지금부터요? 이거 제가 좀 더 해서 키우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혹시 좀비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저한테 친구 추가 주세요. 저는 좀비 ONIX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